남이 해놓은 건 우리 먹기만 하잖아.
네.
요리라는 것은 만드는 그 과정도 중요하기 때문에.
음.
떡도 먹는 거 좋아. 꿀떡도 좋고, 뭐 인절미도 좋지.
인절미.
근데 먹을 때 말고 그 만드는 과정 해봤어?
아니, 안 해봤죠? 어떻게 해봐?
난 어떤 떡이든 다 좋은데 만드는 과정까지 함께 해야 돼.
음,
옛날에 방앗간에
음,
아,
하잖아.
음.
네.
나 시골에 다 해봤어. 시골에 자랐거든.
아, 진짜요?
진짜로?
떡을 쳐.
아, 떡을 쳐요?
어.
떡을 쳐가지고 아주 곱게 만드는 거야.
네.
음, 음,
뻑뻑한 그거를.
네네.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만드는 거지. 그 떡을 한번 쳐본 사람들은 다 알아.
음.
맛있는 거를.
아, 떡을 쳐보고 싶다, 한번.
요리도, 어휴! 떨어졌네?
네.
요리도 그래, 요리도.
네.
다른 것도, 이런 것도 찌개도 다 직접 끓여봐야 돼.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의 정성이 느껴지잖아. 그런 거지.
음.
아, 역시. 오늘 많이 배워갑니다, 형님.
떡을 쳐봐야 아는구나.
몰랐어, 나는.
떡을 쳐봐야겠네,
방앗간에서 떡을
맨날 사
그럼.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떡을 만들어 봐야 된다고.
먹어보니까. 아, 떡을,
만들어봐. 쳐봐야 아니까.
적당히 하자고!
재밌네.
저 눌러서 달라 그래요, 여러분. 젓가락 떨어졌어요.
19금이니까.
쿵떡.
근데 아, 진짜 떡인지 몰랐어요. 저는 버섯말인 줄 알았거든.
엄청 맛있다.
맛있다.
근데 안주 킬러니? 이렇게 안주를 빨리 먹네?
지금 안기부입니다, 형님. 안주 기습부대라고.
<laughs> 젓가락이 떨어뜨려 갖고.
안주만 보였다면 바로야, 기습. 알파, 알파. 여기 안주, 안주. 이러면서.
안기부들이 나왔습니다.
네.
야, 이거 신선하다.
<laughs> 안기부.
이거 괜찮다. 야, 미스터김 제주도 데려가야 돼, 반드시. 괜찮다.
안기부 좋아하십니까? 이런 개그 좋아하십니까?
들이보시고요.
안기부라고.
들이보시고요. 재밌다.
안주 기습부대.
야, 한잔해, 한잔해.
아, 감사합니다.
아,
미스터김 한잔해.
감사합니다. 안주 떴다 하면 바로
아,
좋아.
기습하죠, 저희는. 네.
재밌어. 아, 감사합니다. 케미 잘 맞아, 우리. 우리 이거, 나 샤프리카 팀 아니야.
아, 좋아요, 형님.
샤프리카 팀.
아, 샤프리카 이제 뭐 대박 나는 거죠. 네.
아우, 너무 웃겨.
네.
아,
아, 시원하고 좋네요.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형님.
맛있다.
또 먹을까?
음.
아니, 그나저나 제주도는 우리가 서로 스케줄이 바쁜 사람들이니까 깔끔하게 1박 2일.
네. 네. 1박 2일 좋아요.
가가지고 약간 뭐 썸 탈 수도 있겠지.
네.
거기서 인생 살면서 서로 이제 조언도 해줄 수 있는 거고, 살면서 뭐
네네.
음,
인생, 좋아요, 형님.
그런 것들 한번 엮어보자고.
네네.
그러니까 풍경도 좀 보여주고
음,
아, 좋다.
여행도 들어가고.
네.
재밌을 것 같아.
제가 어렸을 때 제주도 그 자전거 타러 한번 혼자 여행 간 적이 있었거든요. 일주일 정도.
음, 음,
음.
좋아요. 덥고 굉장히 얼굴 많이 타고 좋아요.
아니, 혼자 왜 갔어?
그때 이제 인생의 기로에서 내가 다시 복학을 하느냐 마느냐 중요한 또 기로에서 이제
아,
음,
생각을 하자. 그때 먹었던 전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전복을 혼자 가서 먹었어?
네, 진짜로.
전복을 왜?
흑돼지도 먹고 혼자 간 김에 그 특산물을 한번 먹어봐야 되잖아요.
말고기.
말고기는 못 먹었어요.
제주도 가봤어?
아, 네, 저희 집 많이 가봤어요, 저는.
옛날 남자친구랑.
아니, 그건 아니고.
아, 옛날 남자친구랑 안 갔어?
구남친?
<laughs> 아, 안 갔어요.
옛날 남자친구랑.
일하러, 일하러.
그럼 남자친구는 과거에 있었을 거 아니야.
있었죠. 없었던, 아, 없어요.
근데 제주도를 간 적은 없더라. 그럼 이번에 처음이네.
네.
나 거기서 만약에 남자친구 만들어주면.
만들어지면 처음이죠.
아닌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왜?
아, 제가 들은 정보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마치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하지 않았습니다.
뭔데? 아, 둘이 또 친해요, 둘이 친해.
이런 거 아닌가요, 지금?
<laughs>
의심스럽습니다. 이루다 씨. 네.
뭐 들었어? 뭔 얘기를?
응. 아니, 일하러만 가봤는데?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요?
음.
드세요.
알겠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나 너무 혼자 마셨어.
<clears throat> 좋았습니다.
여기 앞에 이제 PD님하고 MD님 같이 있습니다.
응. 안기부 아직까지도 얘기한다.
아,
신났어, 지금.
안기부 안테나네.
안기고 아,
진짜 대박이다.
안기부를 좋아하시는구나.
이상하다. 나중에 이거 써먹자.
소주는 MD님이십니다, MD님.
어머, 소주가 보였어, 그 사이에.
여기서 짠 했으니까.
다 알지.
MD님.
MD님 보셨어?
아, 웃겨.
MD님은 맥주를 못 먹는데.
진짜 맥주 못 마셔.
소주만 드시는.
그런 분이 있어요.
맥주 왜 못 먹어요?
맥주 먹으면은
먹으면 올라와요? 아니면 어지러워요?
뭐, 약 멀미하고 막 토하고 막 그래요.
진짜?
못 먹어요.
신기하다.
본인은 어떤 술을 못 먹습니까?
저는 입술, 아, 죄송합니다.
아.
입술 말고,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안기부로 올라왔다가 갑자기 입술 또.
입술.
입술이 뭐예요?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고, MD는 지금. 어떤 술을 못 먹냐고 하니까 입술이래잖아요.
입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취했나봐요, 지금 벌써. 저는 웬만한 술은 다 마셔요.
정말
네.
음.
소주도?
네, 소주도 마십니다.
어떤 술을 못 먹습니까?
저는 사케가 좀 안 맞더라고요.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달다, 다 달다.
다 그냥 사케 그런 누룩 이런 발효주가 좀 잘 안 맞아요.
아,
막걸리 이런 것도
막걸리도 먹고 나면 머리 아프고 그 위엔 다 좋아해요.
좀. 위스키, 위스키, 이런 거.
다 좋아해요. 와인도 좋아하고.
와인, 칵테일.
칵테일. 저 칵테일 자격증 있어요.
오!
오!
야!
잘했어.
나중에 칵테일 한번 팝시다.
음.
칵테일도 팔 수 있잖아, 우리.
오!
19금 샤프리카 방송.
아, 술이 안 된다.
아, 19금 샤프리카 괜찮다.
네.
19금
술이 돼요?
폭탄주.
19금 뭐, 할 수 있지, 뭐, 나중에.
음. 음.
<clears throat> 그런 게 또 되는구나.
나중에. 그렇죠. 조주기능사. 맞았어요. 어떻게 알았어?
조주 기능사가 있어?
완결된 미소님 정확한 기능사 이름을
우와.
조주
알아요.
와,
기능사.
조주기능사
조주
그게 칵테일
맞아요.
기능사.
자격증입니까?
자격증, 자격증. 그러니까 주조기능사는 술을 만드는 거, 누르고 빚는 거고, 조주기능사는 칵테일 만드는 거고.
아,
똑똑해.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주조 기능사 그런 게 있구나.
음. 맞아, 맞아.
인터넷으로 주류 판매가 안 돼?
안 돼요.
그래.
원래 안 돼.
맞아요. 네.
이거 패스하고, 그럼.
그러니까 그 칵테일을 만들어 주시고 저희가 그럼 안주랑 이런 걸로
아쉽다. 그러면 제주도 가서 칵테일 만들어주면 돼.
오!
아,
식품을 저희가 그럼 판매를
그 몇 개만 있으면 돼요.
그거 On the beach.
Sex on the Beach. 그냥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거는 이름 아닙니까? Sex on the Beach.
어, 어,
칵테일 이름. 오르가즘. 어?
응?
오르가즘 이런 거?
그런 거?
피디님 그런 거 좋아해?
오르가즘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laughs>
근데 그게 섹스 온 더 비치는 자격증이 없는 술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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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격증에 있는 술은 50가지밖에 안 돼.
오,
어,
제일 그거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뭐예요?
제일 유명한 게 그냥 제일 마가리타 이런 거 제일 많이
그 사람들한테 유명한.
마가리타.
아, 마가리.
마가리타는 만들기 되게 쉬워요.
마가레트? 저 마가레트 좋아하는데,
마가리타.
아, 저도 좋아요.
마가레트.
마가리타.
마가리.
마가레트 슈퍼에 팔잖아요, 마가레트.
마가리타. 소주 좋아하는
과자 아니야?
그죠?
사람들은 마가리타를 좋아할 것 같아.
과자. 마가레트.
네, 맞아요, 맞아요.
마가레트.
마가리.
죄송합니다.
뭐 하는 겁니까, 그게?
마가리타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어.
마가레트 맛있어.
아무튼 뭐, 모든 술 다 먹는다, 웬만하면. 발효주 빼고,
응,
음.
소맥도?
응.
소맥, 콜?
소맥 제일 좋아해요.
그럼 이거 먹고 소맥, 콜?
그래, 콜?
오, 술 세.
와. 매.
아니에요. 근데 술센 여자 안 좋아한다면서. 좀 적당히 취해야 된다면서.
그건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laughs> 어떻게? 네.
아니, 왜 잘 보이려고.
술이 세든 안 세든 그냥 얼굴이 예쁘면 좋아해요.
음. 아.
아, 몸매가 좋으면 좋아해요.
기승전 얼굴, 네.
아, 근데 요즘엔 좀 또 몸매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이제 박재범 씨가 몸매라는 또 곡을 발매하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이제 몸매 쪽으로 시선을 많이 돌렸는데,
어, 어. 그래.
BJ야, BJ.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뭐 몸매도 중요하지만
뭐, 한밤의 TV 연예입니까? 네.
얼굴도 저는 솔직히 얼굴이 좀 더 예쁜 게 저 좋더라고요.
아, 본인 취향이.
네. 아까 자꾸 이영자라고 말씀하셔서 몸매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어차피 불 끄면 다 똑같잖아요.
어.
아, 맞아요.
뭐 중요합니까?
네.
얼굴이?
그럼 그렇게 저는 그래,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얼굴은 불 끄면 다 똑같잖아요.
어, 어머, 어머.
네.
좋다, 어두우니까.
우와.
너무 밝아.
좋아?
응.
어두우니까 좋아요?
아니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 다 취향이죠. 아, 그냥 미쓰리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미스터 킴, 미쓰리.
네, 미스터 킴입니다.
네. 미쓰리예요.
어디 산다 그랬지?
저 인천 살고 있습니다.
인천.
네.
그리고 학동.
학동. 네.
가깝네.
가까워요, 저는.
학동?
음,
그리고 여기 이제 나이는 나중에 이제 뭐 제주도 가서 풀든가 할 텐데,
<clears throat> 네.
음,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음.
자, 둘은 일단, 연배로 봤을 때는 누나 동생.
네, 제 누나예요.
그죠?
네.
그리고 둘은 뭐 어떻게 만났습니까?
운명처럼 만났죠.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이래?
예. 말이 잘못 나왔고. 저희는 그러니까 이제 쇼호스트를 준비하려면 아카데미 같은 데를 가야 돼요.
방학동.
그쵸, 그쵸.
음,
거기서 이제 처음 만나서 친해졌죠.
네.
같이 스터디도 하면서
네네, 스터디도 하고, 예,
공부하고.
그렇게 친해진 게,
공부도 하고. 거의 이제 근 1년 돼가나요?
네.
그죠?
1년 됐어요.
네, 1년 정도?
근데 사실은 뭐 그렇게 좀 부딪히고 얘기하고 하다 보면 이제 거의 비슷한 길을 걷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 조금 연인의 감정도 싹 틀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학원을 딱 와보면 아실 거예요.
네.
얼마나 잘생긴 사람이 많은지. 어. <laughs>
아,
저는 이제 오징어 중에서도 가장 하급, 속초에서도 안 팔리는 이제 뭐 부산 오징어 이 정도.
진짜.
그럼 반대는 어때, 반대?
그쵸. 엄청 예쁜 사람도 많아요.
자, 미스터 김이 봤을 때.
그러니까 그 학원 가면 이제 예쁜 여자들이 좀 많아요. 말도 잘 하시고, 뭐 아나운서 지망생이라든지 그런 분들도 이제 쇼호스트를 많이 준비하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수준이 높죠.
어. 막 모델들이 와서 말 잘하는 <laughs> 모델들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막 그래.
인형이 말을 하고 있고 막 밥이니? 이러면서.
남자, 여자 다.
네.
아니, 지금 이분도 지금, 이 정도.
이분도 이제 사기 캐릭터인데 괜찮죠.
아,
거의 top 5 안에 들죠. 네.
그러면 그거 하나 물어봅시다.
네.
근 1년 동안 단둘이 술을 먹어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 둘, 셋!
있다.
말을 못합니까? 뭔가 이상한데.
괜찮아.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쑥스러워. <laughs> 자, 아니 쑥스러워하지 마. 괜찮아.
<laughs> 아, 마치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뭐 얘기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
<laughs> 남자가 괜찮아. 괜찮아. 방송은 솔직해야 돼.
그래, 좋아. 야, 미스터 김, 야, 미스터 김 up.
네. 아, 감사합니다.
자, 한 잔씩 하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좋아요. 검거 완료.
아사히 맥주.
자, 단 한 번이었습니까?
아,
둘이 술 마셨던 게 단 한 번이었습니까? 두 번 이상입니까? 자, 준비하시고. 한 번이다, 두 번 이상이다. 하나, 둘, 셋.
한 번.
두 번 이상.
아!
<laughs> 아, 이 양반 이거 참 사람 곤란하게 만들어.
이런 게 제일 재밌어. 이런 게 제일 재밌는 거야.
두 번 아닙니까? 한 번, 딱 두 번이잖아요. 딱 두 번.
한 번 마셨잖아요.
두 번 이상이란 단어는, 자, 한국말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상이란 단어는 두 번이란 숫자를 포함해서 높다라고 할 때 이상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한 번.
아니, 근데 여자분이 두 번이었다고 했잖아요.
초과라고 하면 안 되죠. 네. 네네.
한 번은 기억 못 할 수도 있잖아요.
기억이 안 나네.
너무 많이, 어?
기억이 안 나.
네. 어? 아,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뭐.
네.
기억이 안 나네.
아, 기억 안 나세요?
네.
그날 밤 그,
잠깐! 잠깐!
네.
자, 잘 들어보세요.
네.
네.
둘이 마셨던 게 두 번이라고 했죠.
음.
아, 예.
한 번이라고 했죠.
네.
자, 그러면 좀 더 마지막 깊이야. 더 이상 깊이 안 들어갈게.
네. 네.
<clears throat> 그때 마셨던 장소가, 응?
네.
자, 강남이냐, 인천이냐.
네.
하나, 둘, 셋.
강남.
강남.
오호. 그러면 그때 마셨던 주 종목이 여러 가지 마셨어도 많이 마셨던 거,
네. 네. 술.
음.
소주, 맥주, 기타.
네.
하나, 둘, 셋.
맥주.
소주.
자, 이렇게 되면, 자, 알겠습니다.
기억 못 하시는구나. 내 머릿속이 지우개.
거기까지.
뇌가 지금 지워지는 거고 있죠. 네. 뇌 머릿속이 지우개.
아, 그거 먹었잖아.
연어에다가 드셨잖아요. 연어에다가
맛이 있는 소주. 말해도 되나?
그건 어떤 놈이에요?
복숭아 소주 이런 거.
아, 예, 죄송합니다.
복숭아 소주 얘기해도 되죠, 뭐.
응. 그거 먹었잖아.
그거 말고 저랑 연어 드셨잖아요, 연어.
좋은데 먹었잖아.
그때 그 벤틀리 타시는 그분이랑 드신 거 아니에요?
자꾸 벤틀리 그냥 뭔데, 뭐, 신빙성이 있습니까?
아, 벤틀리 누구야? 나, 아니, 나도 모르는 사람인데, 아니, 저도 모르는 사람, 벤틀리 누구야?
심의성 있습니다. 방송 이미지 만드시는 겁니까?
아니요, 벤틀리가 누구야 도대체.
<laughs> 여러분,
나 궁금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누구의 말을 들으시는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모르고. 아, 벤틀리.
드립 적당히 하래잖아. 이거 봐.
아, 네, 죄송합니다.
나 모르는 소리 하니까 나 진짜 당황하잖아요.
네. 벤틀리 김용건 씨가 또 타고 다니시잖아요, 그죠?
알겠습니다.
김 누구요?
김용건이라고 하정우 아버지.
아, 진짜로?
네.
벤틀리 타세요?
하정우가 한 방에 딱 아버지 차 그냥 조그만 거 하나 끄세요. 딱 벤틀리 딱.
오.
멋있다.
벤틀리면 조금하죠, 뭐.
그러면은 그때 술을 왜 마신 거예요, 그러면? 한 번이라고 합시다, 그냥. 왜 마신 겁니까?
그냥 좀 한 번 다툰 적이 있어서 그거 풀려고.
그냥 뭐.
네.
아, 그러면 좀 더 가까워졌죠?
아니, 그건 아니고, 좀 아무튼, <laughs> 한번 오해가 있었어요, 서로.
아, 그건 아닌가. 저는 가까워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좀 약간 언성이 높아진 적이 있어서 그거 풀려고 한번 마셨어요.
네. 아, 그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
그 뒤에는 좀 싸울 일이 없었어요?
그 이후로 그냥 뭐 서로 조심하죠. <laughs> 안 싸우려고.
어색한 침묵 좋네요.
어떻습니까, 여자로서?
상당히 매력적이죠.
왜 대시 안 합니까?
저도 이제 꿈을 향해 가고 있는 도중이라 이제 섣불리 연애하기도 좀 그렇고요.
왜 대시 안 합니까? 이렇게 멋있는 남자를.
학원에 와보시면 알아요.
저는 오징어.
눈이 너무 높아졌구만. 응?
사람이 말이야.
아, 외모 뜯어먹고 살 겁니까? 에이, 아니
맞아요.
외모를 뜯어먹고 살 건 아닌데, <laughs> 제가
없어요.
학원 등록.
연하를 안 좋아해요, 연하를.
채팅방 오늘 까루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뭐가 없어 보여, 임마! <clears throat> 제일 멋있구만. <clears throat> 원래 연애를 안 좋아해요.
잘생기셨어요.
아, 연하 아예 안 좋아해요. 만나본 적이 없어요, 연하를.
동갑만 좋아하시잖아요, 동갑만.
동갑만 만나봤어요.
신기해요.
연상도 안 만나고?
아니, 근데 연애를 두 번밖에 안 했어요. 길게. 길게 두 번.
아, 네. 그럼 저는 오빠잖아요.
네, 오라버니죠.
저는 뭐 어떤 느낌입니까? 아, 그냥 물어보는 겁니다. 형식상.
아니, 근데
두근두근.
신기한 거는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 우리는 이제 쇼트를 준비하면서 지금 전 또 쇼트를 하고 있고, 말 잘하는 사람들만 봤는데, 이렇게 <laughs> 말을 또, 너무 잘하니까 내가.
아, 깜짝 놀랐어요, 진짜.